포항의 죽도시장, 그리고 부산 자갈치시장, 서울 광장시장을 비롯해서 78번째 장보기 하는데 다른 정치인들 장보는 거하고 좀 다르죠. 우리는 정말 장을 보러 왔습니다. 이래 다니다 보면은 그 인식에 있던 정치인들이 때만 되면 장 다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7개월째 장을 다니는데 그것은 코로나 때문에 가장 어려운 분들이 시장 상인분들이고 또 자영업자 분들입니다. 우리가 7개월 전에 오늘 방금 썼던 이 문구를 7개월 전에 썼어요. 자영업자 다 죽고 난 다음에 백신 방역 제대로 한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 자영업자가 우선 살아야 되잖아요. 모든 책임을 자영업자들한테 떠맡기고 시장 상인들한테 떠맡기고 때만 되면은 K방역 자랑을 2년간 세계 돌아다니면서 바보짓 했잖아요. 문재인이 그 바보짓을 한 거 아닙니까? 정작 대한민국 국민에 의해서 자영업자들에 의해서 방역이 그대로 컨트롤되고 있는데 이 방역 백신 수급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우리가 제일 먼저 중국인들 완전히 막아야 된다, 비행기고 항만이고 다 막아야 된다 할 때 시진핑 눈치 본다고 중국 다 털고요. 코로나 처음 들어올 때 대구의 우한에서 600명 수학여행 돌았습니다. 학생들이. 그 책임 누가 져야 돼요? 자영업자가 져야 됩니까? 문재인이 져야 됩니까? 문재인이 져야 되는 겁니다. 또 with 코로나 하면은 지금 신종 바이러스가 생기면은 오미크론이 나오면은 당연히 늘어나는 겁니다. 그것이 치명적으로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느냐 안 주느냐 그 차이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영업자나 시장 상인들한테 모든 책임을 떠넘기는 문재인 정권은 제대로 된 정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5년간 문재인한테 완전히 속은 거예요. 대한민국의 자존심은 이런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김정은 여동생한테 쩔쩔매는 그 정도의 품격의 대한민국이 아니지 않습니까? 국가의 국격을 다 떨어뜨리고 국민의 자존심을 다 팔아먹은 문재인은 그야말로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는 안 되는 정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보고 반동 세력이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반동 세력. 시장경제는 어떻습니까? 자유시장경제를 무너뜨리고 신케인즈 이론이라고 유시민이 나와서 그렇게 자랑하던 소득주도 성장은 대한민국 자유시장경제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나라 경제를, 나라의 국격을, 나라의 안보를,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이런 식으로 내팽개친 정권은 없었습니다. 다시는 여러분들 새빨간 사람한테 속지 마세요. 여러분들 문재인하고 똑같이 새빨간 사람한테 속으면요, 자기들끼리 다 헤쳐먹잖아요. 자기들끼리 다 헤쳐먹었잖아요. 전라도 사람들 전부 주요 권력기관의 핵심에 다 집어넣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기본이 삼권 분립을 완전히 무산시키고 국회는 더불어민주당 일당으로 악법이라 하는 악법은 다 통과시켰습니다. 결국은 그게 누구한테 피해갑니까? 우리 국민들한테 피해를 가는 거고요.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나 손자, 손녀들한테 직접적으로 피해를 입히는 겁니다. 우리 조치원 시에 계시는 분들, 또 우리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께서 잘 버텨줘서 고맙지만은 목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우리 공화당은요, 5년간 싸웠습니다. 제가 문재인 들어오자말자 5월 9일 날 돌아설 때 5월 28일 날 우리가 계룡산에 모여서 뭐라 한 줄 아세요? 문재인이 하는 행태가 완전히 독재로 간다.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좌파 독재, 소위 자기들끼리 새빨간 자들끼리 나눠 먹는 그런 나라가 될 거다. 5년 지난 지금 안타깝게도 제가 예상한 대로 된 겁니다. 저는 민노총이 없는 나라, 전교조가 없는 나라, 문재인이 없는 나라에서 살고 싶어요. 제가 며칠 전에 현대자동차 갔다 왔습니다. 민노총의 본거지란 현대자동차 앞에서 제가 그랬어요. 민노총 해체하라. 앞서 대한민국의 전 세계 노조 중에서 가장 악행적인 일들을 많이 하는 민노총. 62세 정년을 넘어서 64세 정년하자고 떠들고 있습니다. 내가 그 자리에서 뭐라 한 줄 아세요? 64세 정년하면은 너가 아들, 딸들은 제대로 일자리 찾는 줄 아냐? 젊은 사람 일자리 문재인 정권 들어서 반토막 냈잖아요. 노조천국 만든다고. 성과급 폐지 3개월만, 정권 잡자마자 3개월만 성과급 폐지해서 청년 일자리 반토막 나니까 공무원 17만 8천 명 늘린다고 정말 지랄 같은 짓을 했어요. 공무원 17만 8천 명 늘리면은 330조 들어갑니다. 문재인이가 도대체 지 손으로 돈을 벌어봤어요?
부산저축은행에 민정수석할 때 거기 몰아줘가지고 법무법인 부산에서 수십조 뜯어냈잖아요. 도대체 이 빨간 아들은 더 정신이 없는 거예요. 말로는 국민, 서민 얘기하죠. 뒷구멍에 앉아서 대장동 같은 어마어마한 부동산 비리를 기획한 자들 아닙니까? 대장동이요? 기획한 놈이 공범이죠. 처음에 기획했다 그랬다가 밀리니까 모른다고 시치미 떼고 있는 이러한 사람이 대통령 후보 나오니까 참 답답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수준은요, 전 세계 1등인데 더불어민주당의 경선 통과한 이재명이나 국민의힘의 경선 통과한 윤석열이나 대한민국 국민의 도덕성의 반이라도 따라옵니까? 정말 나쁜 후보 뽑아놓고 국민들한테 강요하고 있는 이번 대통령 선거는 코미디 아닙니까? 과거에는요, 그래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흠이 있지 않냐, 최선의 후보는 아니라도 차선의 후보는 뽑자, 이런 선거가 지금까지 대통령 선거였고 10개 중에서 8개 정도는 장점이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이것은 10개부터 10개 전부 다가 자격 미달인 자들을 대통령 후보 뽑아놓고 윤석열이 안 찍으면은 빨간 사람 되니까 안 된다. 또 빨간 사람 이재명이 안 찍으면은 윤석열이 도리도리 능력 없는 사람 돼가 나라 망친다. 이러한 대한민국이 어디 있습니까? 최소한도로 자기 자신부터 수신, 자기 자신부터 갖고 해야 되잖아요. 수신 다음에 재가 아닙니까? 재가 자기 가족들을 다스리고 가족들하고 화목하게, 그래도 가와 만사성이라고 가정이 개판인데 무슨 나라를 다스립니까? 수신도 안 주고 재가도 안 되는 자들이 치고 가겠다고 나서는 이 대통령 선거는 코미디예요, 코미디. 우리 젊은 사람들이 보다 보다 못해가 다 돌아서는 이유가 뭡니까? 일자리는 고사하고 가장 위대한 민족이고 가장 위대한 국민인데 가장 개판 같은 대통령 후보들 뽑아놓고 그냥 민주당 아니면 국민의힘 뽑아야 됩니다. 이것은 국민을 너무 무시한 거 아닙니까? 정권 교체 해야 됩니다. 정권 교체 해야 돼요. 그런데 문재인한테 여러분들 얼마나 분노하셨어요?
입에 담기도 싫은 그 정당에 서울특별시장은 성추행 때문에 자살했잖아요. 제2도시인 부산시장은 성추행 걸리니까 치매 걸린 노인 행세했어요. 충남지사 하던 안희정은 아직도 감옥 있잖아요. 그런 정당이 대한민국의 일반적인 정당입니까? 국민이 심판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역대 정당에서 이런 경우가 어디 있었습니까? 역대 정치인 중에서 이렇게 파렴치하게 국민들한테 오만하게 없어져야 될 정당 아닙니까? 그 정도 되면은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을 또 우리 국민들의 정말 힘든 이 과정에서 국민들 가슴에 분노를 자아내게 하는 대통령 선거를 보면서 정치하는 한 사람으로 부끄러워 죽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에는 대한민국의 모든 권리는 국민으로부터 나온답니다. 그것은 뭡니까? 국민이 대한민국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이것들이 정권 안 켜놨더니 저거가 주인인 양 하고 있어요. 문재인이가 대한민국의 주인입니까? 대한민국의 일반 사람조차도 하지 못하는 그러한 행위를 하고 있는 그런 자가 대한민국의 주인이에요? 더불어민주당이 대한민국의 주인입니까? 국민의힘이 대한민국의 주인입니까? 국민들이 대한민국의 주인인 겁니다. 이제 주인 행사를 해야 돼요. 무섬같이 일 시켜놨더니 저가 주인이냐? 미래 세대 곳간 다 열어 제끼고 표를 돈으로 말이지, 포퓰리즘 돈으로 다 사고 있는 지금 이 현실. 초등학교 요즘 뭐라 하는 줄 알아요? 초등학교 유행하는 게 너 김부선 아냐? 너 줄리 아냐? 부끄러워 죽겠어요. 그러한 자들이 대한민국을 운영하겠다고 나오는 이 나라가 정말 걱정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여러분들 4년 9개월 감옥 나왔는데 뇌물 한 푼 받은 거 있습니까? 역대 대통령 중에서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다 뒤져도 뇌물 한 푼 안 나오는 대통령이 어디 있습니까? 손석희가 들고 흔들던 태블릿 PC는 가짜라고 증거 채택도 안 됐잖아요. 그러면 손석희는 무슨 짓을 한 겁니까? K미르 재단 국정농단이라 몰아쳤는데 K미르 재단 돈 그대로 다 있잖아요.
그런 거짓말들을 가지고 나라를 이런 식으로 만든 자들이 또 정권을 잡아보겠다고 하는 이 세상이 잘못된 겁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진실된 나라 아닙니까? 가장 정의로운 나라잖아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도 치렀던 나라잖아요. 그러한 나라에서 이렇게 쓰레기 같은 것들이 나와가지고 정권을 잡겠다는 이 현실이 국민으로서 용납이 됩니까 지금? 바꿔야 됩니다. 주권자인 국민이 주인 되는 나라로 바꿔야 됩니다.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돼요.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이지 않으니까 저거 마음대로 해도 아무 생각 없는 거예요. 채찍을 드셔야 됩니다. 성추행 있는 성추행당 채찍 들어서 몰아내야 돼요. 문재인 정권 돌아서 자유시장경제 무너뜨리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무너뜨리고 위대한 우파의 역사를 좌파의 역사로 바꾸려고 했던 그러한 시대에 불종하고 용기 없이 저항하지 못한 국민의힘이 야당의 능력이 있습니까? 안철수? 국민들이 다 힘들어하는데 독일 가가지고 마라톤 사진 올리고 미국 가서 마라톤 사진 올린 자 아닙니까? 그런 자가 어떻게 국민이 힘들 때는 도망가 있다가 돌아와서 간이나 보고 있는 그런 사람이 국가를 운영한다고요? 대한민국이 그렇게 간단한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가 한 번 속았으면 됐잖아요. 국민들이 언론 방송에 한 번 속았으면 됐잖아요. 2017년 3월 10일 날 헌법재판소 앞에서 제 눈앞에서 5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도 언론 방송 하나 나왔습니까? 신문기사 한 줄 나왔어요? 그때 백남기 농민 그분 돌아가신 것 가지고 국회가 1년 마비됐습니다. 나라가 망해도 이렇게 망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단일 집회에서 단일 시간에 5사람이 돌아갔는데 한마디 얘기 안 하는 이 나라가 정의로운 나라고 이 나라가 진실이 있는 나라입니까? 결국 제가 국회에서 국정감사에서 2년 만에 이 사실을 밝힙니다. 아직도 돌아가신 분들, 유가족분들은 한에 쌓여있고 그날 다치신 분들이 수백 명이 됩니다. 덮는다고 그게 덮어집니까? 여러분들 그게 덮여져요? 소방에서 자기들은 죄가 없다고 소방에서 발표를 해버렸잖아요. 네 분이 돌아가신 거 맞고 병원으로 후송된 분이 또 돌아가신 것에 대해서는 함구합니다. 저희들은 여성 한 분이 돌아가신 걸 현장에서 봤기 때문에 5분이 희생했다고 그랬어요. 언론 방송도 죽었잖아요. 집회에 3월 10일 날 헌법재판소 앞에서 5분이 돌아가셨는데 한 줄도 실지 않는 이 무자비한 권력의 주구 같은 언론들, 그 언론들이 여러분들한테 진실을 알린다고 보십니까? 그 언론들이 정의롭다고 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 특히 세종시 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 국민이 깨쳐야 됩니다. 국민이 주인된 노릇을 해야 됩니다. 그들이 잘못된 길을 대한민국 정체성을 무너뜨리고 자유시장 경제 무너뜨리고 역사까지 뒤바꾸겠다는 그러한 자들, 그러한 자들한테 저항하지 못하는 국민의힘 같은 야당들, 그들을 바꾸지 않고 어떻게 대한민국이 대한민국다운 나라가 되겠습니까? 국민이 주인된 그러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자신이 아닙니다. 2016년 그 겨울부터 거짓 선동 조작 음모 기획으로 나라를 이런 식으로 만들었잖아요. 촛불이 혁명이라고요? 촛불은 쿠데타고 권력 찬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수위도 없이 급하게 권력을 잡아놓고 깜도 안 되는 것들이 권력 잡아가지고 권력 나눠 먹기 하고 돈 나눠 먹기 하고 권력기관을 문재인의 하수인식으로 만들어버린 이 나라가 정말 문재인 이전의 대한민국입니까? 이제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오로지 국민만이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국민만이 대한민국이 진실된 나라고 정의의 나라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일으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한 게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들의 아들, 딸이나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일어나셔야 됩니다. 진실이 덮이고 불의가 정의인 양 권력을 마음대로 휘두르면은 거기에 저항하는 것이 헌법에 보장된 국민저항권입니다. 국민저항권을 발동해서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지방분권론자고 국토균형 발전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수도권은요, 인구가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반이 넘어섰습니다. 수도권은 사람이 많아서 망하게 생겼고 지방은 사람이 없어서 망하게 생긴 나라. 국토도 그렇게 넓지 않은 나라에서 수도권 중심주의자들 안 됩니다. 이재명, 윤석열 지방 상황을 압니까 그들이? 또 속으시겠습니까?
지방에도 사람이 사는 나라가 아니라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혁명적 사고를 가지고 지방에도 사람이 살 수 있다는 철학과 가치를 가지고 국정 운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도권 논자들이 어떻게 지방 사람들을 알겠습니까? 제가 오늘 세종 전통시장이 78번째 찾아오는 시장입니다. 전국 시장을 7개월 전부터 다 다녀봤어요. 시장 상인분들 뭐라 하는지 아세요? 식당 주인분들 뭐라 하는지 아세요? 당장 때려치우고 싶다는 거예요. 때려치우니까 은행 대출 회수해달라고 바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신용불량 걸리고 가정이 파괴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게를 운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사회주의자들이 들어와서 대한민국의 시장경제에 맞지도 않는 소득주도 성장, 급속적인 최저임금 인상과 노동시간 52시간제, 나라를 망해도 이렇게 망하게 하면 되겠습니까? 시장을 전혀 모르고 노조 대변인만 하고 있는 이 자생사회주의자들, 자생공산주의자들, 대한민국에서 다시는 정권 곁에도 가도록 하면 안 됩니다. 끌어내야 되잖아요. 그들이 도대체 뭘 했습니까? 나라를 망하게 했지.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나라 만들 수 있습니다. 지도자가 지방도 대한민국이라는 인식만 가지면은 할 수 있습니다. 지방경제요. 지금 국비대 지방비가 75대 25 조금 넘어요. 이거 60대 40으로 바꾸면 됩니다. 그 돈 45조밖에 안 들어갑니다. 문재인이 길거리에 갖다 바치는, 길거리에 떠날리는 포퓰리즘 조금만 줄이면은 지방 45조 경제 독립을 시켜줄 수 있다는 거예요. 중앙 눈치 안 보고 지방에서도 경제 독립시켜줄 수 있다는 거예요. 조치원에서 나서 조치원에서 공부하고 조치원에서 시집 가지고 결혼해서 조치원에서 끝까지 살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게 국가의 책무 아닙니까? 전부 서울지방, 서울 수도권이 표가 많으니까 그 위주로 하는 정책 잘못된 겁니다. 이제 지방에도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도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들고 일어났잖아요.
이제 우리 공화당은 백신 패싱 안 됩니다, 여러분. 백신 패싱보다 더 중요한 것이 국민의 자유권이에요. 전 세계에서 이런 식으로 백신 패싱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제가 롯데월드에 젊은이들 만나러 갔는데 중학교 1학년 4명이 바깥에서 핫도그 먹고 있습니다. 그때 엄청 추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요즘 너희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뭐냐고. 4명이 동시에 백신 백신요 이러더라고요. 4명이 중학교 1학년이 롯데월드 갔는데 안에 들어가서 먹지 못하게 만드는 이 나라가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어느 누구한테, 어느 문재인한테 누가 그런 권리를 줬습니까? 자기들이 잘못해서 방역 잘못했는 실패 때문에 나라가 이래 됐는데 그 책임을 청소년한테 넘기고 자영업자들한테 넘기고 시장 상인들한테 넘기는 이러한 정권은 잘못된 정권입니다, 여러분. 여기도 임대내놓은 점포가 많았습니다. 시간 제한, 여러분들 서울 지하철 가보셨어요? 아침 버스 타보셨습니까? 그게 뻥방역이라는 거예요. 뻥방역. 백화점은 다 풀고 식당 영업시간 9시간 했다, 10시간, 10시까지 했다가 인원도 4명 했다, 6명 했다, 저건 마음대로 기준도 없이 줄였다 늘렸다는 이것은 국민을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 자영업자들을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잖아요. 우리 공화당은 영업시간 제한, 인원 제한 철폐를 요구합니다. 또 백신 같은 기본적인 자유권에 대한 도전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어느 국민도 문재인한테 그 권리를 준 적이 없어요. 문재인 6개월 있으면 나갑니다. 그런데 양산 가서 제대로 산다 천만에요. 문재인이 저질러 놓은 일이 그것이 국정농단이잖아요. 문재인한테 언제 원전 폐기하라 그랬어요? 원전 폐기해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만드는 자 아닙니까? 백신 수급하라 했더니 백신 수급 안 하고 저끼리 괜찮다고 자랑하러 다니다가 나라가 팬데믹 3차, 4차가 온 거 아닙니까? 책임져야죠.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사람한테 국정농단 들어 씌워가지고 45년 구형 때리고 22년을 때린 자들 아닙니까? 거기에 비하면 문재인 이 정권은 수도 없는 악행들을 했지 않습니까? 국정농단 정도가 아니죠. 나라를 거들냈잖아요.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붉은 세력들이 정권 잡더라도 저거 마음대로 못합니다. 우선은 생각이 빨간 사람들 정권 잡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혹시 정권 잡는다 하더라도 국민들이 불을 켜고 채찍을 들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공화당의 세종시당 창당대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14번째 창당입니다. 오마이뉴스에 나왔대요. 우리 공화당이 정당사무소가 3.15, 독보적인 3.15 많다. 정의당, 국민의당 깨면 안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정당 당원수로 선관위 공인 제3정당이에요. 책임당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언론 방송들이 우리 공화당 감춥니다. 여론조사도 안 해요. 그냥 내버려둬요. 왜? 우리 공화당 같이 올바른 소리하고 문재인을 문재인 씨라고 이해할 수 있는 정당이 있습니까? 문재인한테 퇴임 후에 책임을 묻겠다는 그런 정당이 있어요? 잘못된 문재인을 책임 묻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그래야지 다음에 누가 되더라도 나라를 이 지경으로 그들 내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두렵겠죠. 좌파도 두렵고 용기 없는 지식인들, 자기 가족만 생각하는 야당 국민의힘도 두렵겠죠. 그런데 누군가는 바른 소리를 해야 됩니다. 누군가는 불의의 세력과는 싸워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5년간 처절하게 하루도 쉬지 않고 이렇게 싸우는 것은 국민들께서 저희들을 보고 용기를 가지시라는 겁니다. 앞장서서 싸우는 거는 우리 공화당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용기를 가지고 정의의 편에, 진실의 편에 서달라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신 세종시 시민 여러분, 또 조치원 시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임인년 새해에는 정말 코로나가 물러가고 건강과 행복한 나날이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